그래서 2013년에 박근혜 정부 때 시범사업이 시작됩니다. 2013년에. 근데 오늘까지 시범사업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가슴 아프고 힘 빼고 있는 이유는, 그러면 이제 이 조문을 이제 없애야 돼요. 제 입장에서 이 조문을 없애야 주민자치회 사업을 할 수 있는, 또는 주민자치회가 운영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제도로. 지금은 그냥 시범사업. 그래서 행안부 장관 승인해줘야 해요. 근데 얼마나 웃기나 하면 행안부 장관이 승인해주는 시범사업을 13년째 하고 있고 3,566개 중에 1,500개가 시범사업을 하고 있어요. 세상에 그런 제도는 대한민국 역사상 없었습니다. 앞으로도 없을 겁니다. 정권이 도대체 몇 번 바뀐 거예요. 이런 해괴한 일이 벌어지는 게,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게 뜻하고 실천하고 현장하고 또 요구하고 이 사이에 변용들이 막 있는 거예요.